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고픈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972회 분석 이보다 쉬울 수 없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중요한 부분 꼭 메모해 두시고요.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해 가면서 소신껏 검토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꼭 대박의 주인공 되시길 바라면서 분석 이보다 쉬울 수 없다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회차 보너스볼 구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전회차 보너스볼 구간 특히 968회 때 보볼 33번을 중심으로 한 32, 33, 34번 구간 3회째를 맞이하면서 출연 가능성 대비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강하게 그렇게 접근을 했는데요. 특히 개인적으로는 34번 출연의 무게를 두고 사용을 했지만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계속해서 검토를 해줄 필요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번 회차 역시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면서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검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번 회차 분홍색 구간으로 이렇게 접어들었기 때문에 출연 가능성 항상 조심스럽게 검토하시고 체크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전 회차 복귀를 잠시 이렇게 살펴보시게 되면 최근에도 이렇게 3회째를 맞이하면서 출연을 보였기 때문에 제가 지난해도 역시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었고요. 물론 3회를 넘어서서 이렇게 4회나 아니면 4회 이상 넘어서서 이렇게 회색 구간에서도 출연을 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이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듯이 1회나 아니면 이렇게 2회째 출연하거나 아니면 좀 늦으면 3회째 출연을 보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대부분이고, 그래서 지난해도 역시 3회째를 맞이했던 33번을 중심으로 한 32, 33, 34번 구간 관심있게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안타깝게 출연을 보이지 못했고, 하지만 이번 회차 역시 출연 가능성 있는 그러한 구간으로서 항상 조심스럽게 32, 33, 34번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969회 7번 뽀보를 중심으로 한 6번, 7번, 8번 구간에서도 6번과 함께 7번 보너스 볼 구간이 출연을 보였고, 그리고 또 970회 때 5번 뽀보를 중심으로 한 4번, 5번, 6번 구간에서도 이렇게 6번 중복된 번호이지만 6번이 출연하면서 두 개 구간은 출연을 보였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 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구간이 전회차 보너스볼 7번입니다. 7번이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한 번 더 6번, 7번, 8번 구간 출연 가능성을 대비해 볼 필요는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연속으로 출연할 가능성을 대비하면서 조심스럽게 검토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970회 때 뽀볼 5번이 바로 이렇게 6번 출연을 했고, 그전 회차 뽀볼 출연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970회 때 뽀볼이 출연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연속으로 전회차 보너스볼 구간이 출연할 가능성을 대비하면서 살펴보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최근 때도 이렇게 전회차 뽀볼 구간이 바로 출연하고, 연이어서 이렇게 전회차 보너스볼 구간이 바로 출연을 보였고, 또 3회 연속 그리고 4회 연속까지 전회차 보너스볼 구간이 바로바로 이렇게 출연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 전회차 보너스볼 구간인 4번, 5번, 6번 구간에서 6번이 바로 출연을 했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 전회차 보너스볼 구간인 6번, 7번, 8번이 연속으로 바로 출연할 가능성 대비하면서 조심스럽게 검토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전회차 출연을 보이지 못했던 32, 33, 34번 구간 역시 출연 가능성을 대비하면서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하시고 괜찮다 싶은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여러분들이 고정수로 사용을 해볼 필요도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잘 체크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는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특정 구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특정 구간 21번 출연 이후 18번, 19번, 20번 구간 출연 가능성 대비하면서 조심스럽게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18번이 출연을 보이면서 바로 이렇게 만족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특정 구간과 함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15, 16, 17번 구간, 이렇게 특정 구간에서 출연 이후에 1차 출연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17번이 출연하면서 바로 이렇게 1차 출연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25, 26, 27번 이렇게 25번 특정 구간에서 출연을 보인 이후에 1차 출연 이후 2차 출연을 보이지 못한 상태였기 때문에 2차 출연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가운데 26번이 출연을 보이면서 이렇게 1차와 2차 출연까지 이어졌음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렇게 31, 32, 33번 구간 특정 구간 출연 이후 1차 출연을 보이지 못한 상태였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1차 출연 대비하자, 그렇게도 말씀을 드렸는데 안타깝게 1차 출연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같은 경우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특정 구간 18번, 19번, 20번 구간에서 18번이 출연을 보였었고, 그리고 또 1차 출연 대비하면서 15, 16, 17번 구간 말씀을 드렸는데 17번 출연했고요. 그리고 또 25, 26, 27번 구간 2차 출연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26번 출연을 보였습니다. 다만 1차 출연 대비하면서 31, 32, 33번 구간 또 함께 고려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구간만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각 구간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구간은 어떤 구간이냐 하면 29번 출연 이후 30번, 31번, 32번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구간 이번 회차 출연 가능성 놓고 이번 회차부터 여러분들이 좀 조심스럽게 관심을 가지고 살펴볼 만한 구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잠시 뒤에 다른 표를 보면서 제가 계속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지금 30번, 31번, 32번 구간 같은 경우에는 현재 기존에 이렇게 31, 32, 33번 구간에서 특정 구간에서 33번이 출연하고 아직까지 1차 출연을 보이지 못했던 구간과 이렇게 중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접근을 해줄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번 회차 특정 구간 30번, 31번, 32번 구간과 함께 그리고 1차 출연을 대비하면서 31, 32, 33번 구간 묶어서 30번부터 34번 구간 이렇게 넓게 여러분들이 필출로 접근을 해볼 필요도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특정 구간 29번 출연 이후 30번, 31번, 32번에 대해서 다른 표를 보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특정 구간 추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9번 출연 이후 30번, 31번, 32번에 대한 출연 여부를 살펴보겠는데요. 우선 29번이 965회 때 29번이 출연한 이후에 30번, 31번, 32번이 6회 연속 계속해서 출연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못한 상태에서 7회째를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현재 확률을 보더라도 95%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출연할 가능성은 높아졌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물론 전체적으로 볼 때 현재 7회째를 맞이하면서 전체적인 회차를 보면 이렇게 출연을 보이지 못한 회차들도 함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인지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쭉 살펴보면 마지막에 이렇게 62회까지 이렇게 출연을 보이지 못한 채 계속해서 제외되면서 진행이 되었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하지만 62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0회 그리고 11회가 되면 만족을 보이고 있습니다. 11회 만에 이렇게 출연을 했다는 거 여러분들이 인지하시고 접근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 하지만 62회를 제외한 나머지 회차들, 즉 앞서 보셨던 681회나 680회 그리고 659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8회가 되면 만족을 하거나 아니면 9회째가 되면 모두 이렇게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단 한 개 회차 이렇게 62회만 만족을 시키지 못했을 뿐 9회가 되면 모두 이렇게 만족을 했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하지만 현재 7회째를 맞이해서도 충분히 출연할 확률은 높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세 개 회차 때문에 여러분들이 망설이지는 마시고 여러분들 분석상 강해 보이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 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꼭 맥심이 되어야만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고 살펴보지는 마시고, 맥심 상태에서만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고하고 살펴보지는 마시고, 맥심이 되기 이전부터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속해서 접근을 해줄 필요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로서 지난해 같은 경우에도 21번 출연 이후 18번, 19번, 20번 같은 경우에도 지난해 7회째를 맞이하면서 맥심은 아니었습니다. 맥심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출연을 보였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 21번 출연 이후 18번, 19번, 20번이었는데요. 이 구간에서도 7회째를 맞이하면서 이렇게 만족을 보이지 못했던 회차들도 있었지만 그래도 지난해 18번이 당번 출연을 보였다는 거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을 하셨고요. 그래서 이번 회차 역시 29번 출연 이후 30번, 31번, 32번, 32번 구간 7회째를 맞이하면서 100%는 아니지만 현재 나름대로 최근 흐름상 충분히 출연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관찰하시고 살펴볼 필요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7회째를 맞이하면서 만족을 보이지 못한 회차가 이렇게 3개, 그리고 초반에 이렇게 4개 포함을 해서 4개가 만족을 보이지 못했을 뿐 나머지 회차들은 모두 7회 안에는 최소한 한 번 이상은 출연을 보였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번 회차 7회째를 맞이해서 30번, 31번, 32번 출연 가능성 대비하면서 여러분들이 검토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여러분들 분석과 일맥상통하는 번호가 있을 때는 과감하게 고정수로도 사용을 해 보시고요. 개인적으로도 이번 회차 30번, 31번, 32번 구간 필출 구간으로 그렇게 접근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조심스럽게 검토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특정 구간 이번 회차 29번 출연 이후 30번, 31번, 32번 구간 다른 표를 보고 설명을 드렸듯이 출연 임박한 상태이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접근을 해볼 필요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지난해에 이어서 이번 회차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접근을 하셔야 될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냐 하면 15번, 16번, 17번 구간, 15번, 16번, 17번 구간 지난해 특정 구간에서 이렇게 출연하고 1차 출연을 보였습니다. 1차 출연을 보이고 이번 회차 2차 출연 대비하면서 여러분들이 검토해 볼 필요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15번, 16번, 17번 구간 2차 출연 대비하면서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나머지 지난해 출연을 보였던 18번, 19번, 20번 구간 이번 회차 1차 출연 기대하면서 조심스럽게 출연 가능성 대비하고 여러분들이 살펴볼 필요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31, 32, 33번 구간, 31, 32, 33번 구간 지금 현재 특정 구간에서 출연하고 3회 연속 출연을 보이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1차 출연 대비하면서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줄 필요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특정 구간과 함께 이렇게 중복된 구간으로서 31, 32번 조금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접근해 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전체적으로 볼 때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살펴볼 구간이 29번 출연 이후 30번, 31, 32번 구간을 중심으로 해서 꼼꼼하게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지난해 출연을 보였던 18번, 19번, 20번 구간 1차 출연 대비하면서 살펴보시고, 그리고 또 31, 30, 32, 33번 구간 특정 구간 출연 이후 아직까지 1차 출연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1차 출연 대비하면서 조심스럽게 관찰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서 지난해 1차 출연을 보여줬던 15번, 16번, 17번 구간 역시 이번 회차 2차 출연 연속으로 출연할 가능성을 대비하면서 조심스럽게 이렇게 1차와 2차 연속 출연 대비하면서 조심스럽게 관찰을 해볼 필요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지난해 복귀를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게 되면 이렇게 특정 구간 출연 이후 1차, 2차 출연 이렇게 이어져서 출연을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특정 구간 출연 이후 1차와 2차 간에 이렇게 이격이 발생하면서 출연을 할 수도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고요. 그리고 또 여기도 특정 구간 출연 이후 1차와 2차 이렇게 연속으로 출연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특정구간 출현 이후 1차와 2차 이렇게 연속으로 출현을 보이고 있고, 여기서도 특정구간 출현 이후 1차와 2차 연속으로 이렇게 출현을 보이고 있다는 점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2차 출현 대비하면서 15번, 16번, 17번 구간 좀 관심 있게 검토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구간은 중복수 대비해서 살펴볼 때 이렇게 3개 구간인 것 같습니다. 15, 16, 17, 그리고 18, 19, 20번 구간, 그리고 2개 구간 합쳐서 30번에서 33번 구간 이렇게 넓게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고 꼼꼼하게 체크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15분법을 통해서 필출 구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에 15분법상 필출 구간 16번에서 21번 구간, 그리고 40번에서 45번 구간 이렇게 두 개 구간이었는데요. 안타깝게 40번에서 45번 구간은 2회 연속 계속 출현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접근을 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이번 회차 이렇게 3회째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연두색 구간으로 접어들었고, 최근 복귀를 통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게 되면 이렇게 3회째 맞이하면서 출현을 보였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 흐름상 3회가 되면 반드시 필출로 이어졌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 필출로 이어질 가능성 대비하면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접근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전체적으로 보면 복귀를 통해서 살펴보게 되면 이렇게 4회 만에 출현을 보이거나 아니면 조금 더 전체적으로 살펴볼 때 지난 과거를 살펴보게 되면 5회째 이렇게 5회 만에 출현을 보이는 경우도 있었다는 거 여러분들 인지하시고 살펴보시고요. 하지만 대부분이 여러분들이 복귀를 통해서 살펴보시게 되면 1회나 아니면 2회, 그리고 좀 길면은 좀 길게 이어질 경우에 이렇게 3회 만에 출현을 보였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중에 좀 더 길게 이어질 경우에는 4회나 5회까지 이렇게 진행이 된 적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고 접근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대부분 확률적으로 볼 때 충분히 1회, 2회, 그리고 또 마지막 3회 만에 출현을 보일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이번 회차 40번대 필출로 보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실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흐름상도 충분히 이렇게 3회째 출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 이변이 없는 한 40번대에 출현할 것이다, 그렇게 보시고 접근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지난해 16번에서 21번 구간 이렇게 3수가 대거 출현을 보였습니다. 기본 1수에서 2수까지 바라보시면 되겠고, 물론 이렇게 3수까지도 발생한 이력도 있기 때문에 지난해 또다시 이렇게 3수가 발생을 했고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괜찮은 번호가 있다면 대상수 없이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이번 회차 신규 구간으로서 16번에서 21번 구간을 또다시 여러분들이 검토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신규 구간 16번에서 21번 구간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 더불어서 3회째를 맞이하고 있는 40번대, 즉 40번에서 45번 구간 역시 필출로서 여러분들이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지난해와 똑같은 구간으로서 16번, 21번이 이렇게 잡히게 되었는데요. 최근 들어서 이렇게 똑같은 구간일 때 2회 연속 제외되었다가 출연을 하기도 했지만, 그전에는 이렇게 똑같은 구간일 때 바로바로 출연을 했고요. 여기도 바로 출연, 그리고 좀 더 위에 살펴보면 여기도 바로 출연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똑같은 구간일 때 바로 출연을 했고요. 그리고 조금 더 살펴보게 되면 여기도 같은 구간인데 이렇게 바로 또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렇듯이 똑같은 구간일 때 바로 출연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 회차 지난해와 똑같은 구간으로서 16번에서 21번 구간 여러분들이 필출로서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필출로서 16번에서 21번 구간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지금 현재 2회째 제외되면서 3회째를 맞이했던 40번에서 45번 구간 역시 3회째를 맞이하면서 이렇게 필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있게 검토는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지난해도 역시 두 개 구간에서 5등은 발생하긴 했지만 이번 회차 역시 두 개 구간에서 각각 1수에서 2수 정도 바라본다면 두 개 구간으로도 충분히 5등 이상 가능하다, 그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분석과 잘 비교하시고 여러분들이 보실 때 괜찮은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여러분들이 고정수로도 사용을 하시고 멋진 조합 완성을 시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972회 분석 이보다 쉬울 수 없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요. 항상 여러분들 분석과 생각이 중심이 되어서 소신껏 검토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다양한 자료와 분석도 만나보셨으면 좋겠고요. 멤버십 가입은 동영상 설명 우측란에 보시면 구독 버튼과 함께 가입 버튼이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가입 버튼을 통해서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무더운 날씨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